이건 뭐예요?
이거, 이게 그 유명한 토종오리 간 한약방에서 약재로도 씁니다.
네.
이게
어,
오리간?
간과 예, 모래지.
오리간 처음 봐요.
요놈이 바로 혓바닥.
오리 혓바닥?
오리.
예.
혓바닥을 먹어요?
아유, 그럼요. 음식이 아니고 약이다, 약.
아, 거의 소고기 색깔 같지 않아요?
예.
소고기 색깔?
네, 비슷해.
네.
이야, 벌써 냄새가 뭐
예.
네.
가장 영양가 있고 맛있는 부분이 이 토종오리 간입니다.
이렇게 어,
이게 오리 간.
와, 오리간. 아, 살짝 찍어서.
예? 예. 그 맛을 아마 평생 못 잊을걸?
음, 맛있다. 입에서 그냥 녹았어요.
그래, 이거.
근데 고소한 맛이 굉장한데?
그래. 그래서 이 토종오리 간은 약이라 하는 거예요.
음. 이야, 정말 이거 감칠맛이 대단한데?
요 녀석이 우리의 최고입니다.
네. 예?
오리 혀.
드셔보세요.
<laughs>
동의보감에 따르면 오리혀는 어린아이가 경기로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되거나 혀가 마비가 온 경우, 그리고 성인 같은 경우에는 구안와사 혹은 중풍으로 인해서 입이 돌아간 경우에 효과적입니다. 청둥오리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각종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서 우리 몸속에 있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어 그 자체로도 건강식품입니다.
예부터 약재로도 쓰인 오리혀, 과연 어떤 맛일까요?
얘들 경기하는데, 그래, 옛날에 민간요법으로 이걸 많이 썼었대요.
어?
우와, 진짜 뼈가 나왔어요.
생각보다가,
그냥 돼지 족발에 거기 이렇게 많이 붙어있는 오돌뼈?
어, 어, 아, 맞습니다.
음, 네, 그거 같이 그냥
그,
응.
맛은 상큼해요.
상큼,
정말 태어나서 혓바닥 요리 정말 처음 먹어봐요.
꾹꾹 씹어요. 이게 생각보다가 고소하고 괜찮아요. 아이고, 맛있게 먹는다.
음, 오돌뼈 같이 시룩시룩 고소한데요? 음, 네.
그럴 거예요.
근데 이야, 참 보글보글보글보글.
아, 네. 아니, 근데 보기만 해도 약으로 보여요.
왜 이름이 진국이겠어요?
진국.
말 그대로 진국이라 탕이라는 개념을 떠나서 이 오리의 궁합이 맞게끔 여기에 꾸지뽕 얘기 많이 들어봤지요?
어, 구지뽕.
어, 꾸지뽕, 오가피 저런 흑개들을 따려서 진국을 만드는 거예요.
네네네. 그 이미 약탕이네요, 이게.
그러네.
약탕 오리탕.
제가
네.
아!
예, 예. 이게
이야.
오늘 일하는 대가 이 한 그릇으로 되겠는가 안 되겠는가 확인하면 돼요.
이야, 간장.
약탕.
아, 진국이에요, 진국.
이거 드시면은
닭을 삶아서 뭐 소고기를 삶아서 그런 맛하고 전혀 다르네.
네.
몸에 그냥 열이 촥 이렇게 촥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렇게 드셔보면 신토불이 말씀하시잖아.
예.
오리지널 우리 음식이다 이게. 이 음식 정도면 오늘 일하는 값 되시겠어요?
아, 가끔도 남아요.
어, 배도
아,
네.
남았죠.
네.
우리나라 금수강산 사시사철 사계절인데 가을 철이 돌아왔는데 청둥오리가 제격이다. 올바른 먹거리 몸에 좋은 우리 음식 청둥오리가 제일이다. 시구.